여러분이 저 같은 장기 연체자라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오늘은 일반인이 카드 빚을 연체하면서 장기 연체자로 들어가면 어떤 상황들이 생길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용불량자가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채면허입니다. 저같이 연체기간이 긴 채무자, 연체기간이 90일을 넘어 1년 2년 넘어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많은 장기연체 채무자분들이 이미 신용불량자의 길을 걷고 있고 여전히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 같은 장기 연체자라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오늘은 일반인이 카드 빚을 연체하면서 장기 연체자로 들어가면 어떤 상황들이 생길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용불량자가 되셨습니다. 그저 두려움만 가지고 숨어만 지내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신용불량자가 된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은 걱정과 함께 안심을 하게 됩니다. 이미 도피 생활도 익숙해졌고 신용정보회사의 독촉과 법적인 조치를 취한다는 우편에도 웃음이 나는 시기입니다. 압류 압박도 받을 만큼 받아봤고 지인의 빚독촉도 이제는 무시하는, 가볍게 무시하는 지경입니다. 내가 알아낸 이 지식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면서 대단한 지식을 얻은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두 번째, 빚독촉이 익숙해지니 앞으로 먹고 살 걱정도 해봅니다. 숨겨둔 돈이 없다면 직장도 다녀야겠죠. 급여 압류나 통장 압류 피하는 방법도 알아볼 겁니다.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방법도 인터넷을 통해 알아내셨을 겁니다. 정답은 아니지만 이렇게 연체자로 계속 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세 번째, 이미 여러분은 빚쟁이들을 피해서 주소지를 옮기고도 주소 이전을 하지 않아 주민등록이 말소된 지 오래일 겁니다. 언제든지 과태료를 내고 주민등록 주소지는 복구될 수 있기에 큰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미납으로 직권해지던 핸드폰도 알뜰폰으로 다시 신청하면서 본인 인증도 자유로워졌습니다. 압류 계좌가 발각되지 않는다는 은행 계좌들도 찾아서 여러 개 만들어 사용하니 은행 업무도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미 가족관계는 문제가 쌓이고 쌓여서 이혼한 상태입니다. 위장이혼이던 합의 이혼이던 결과는 같습니다. 헤어지는 것이 서로에게 도움이 될 거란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 각종 세금을 내지 못합니다. 세금을 낼 수는 있지만 세금을 내면서 빚쟁이들에게 추적을 당할까봐 겁이 납니다. 지금까지 잘 빚을 지고도 잘 살아왔는데 세금 낸다고 하다가 지금 가진 것 전부 다시 빼앗길까 겁이 납니다. 이렇게 세금 미납으로 이제는 나라의 추적을 받게 됩니다. 그래도 아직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나이가 들면서 의료비용이 문제가 되면서 병원을 가지 못합니다. 이미 주민등록은 말소된 상태라 건강보험 요금 납입도 못합니다. 당연 건강보험도 추적될까 무서워 사용하지 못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코시국을 버틴 것도 기적이지만 당분간은 약국이나 편의점에서 얻을 수 있는 상비약으로 하루하루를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다 큰 병이 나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이것이 가장 두렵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처럼만 살 수 있다면 신용불량자로서도 장기연체자로 살아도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인생이 지금처럼 계속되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이 큰 빚을 지게 된 것처럼 말이죠. 더 큰 악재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더라도 더 큰 악재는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대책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선 단기 연체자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이 가진 귀중한 정보도 카페에 오셔서 나눠보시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